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지난 십여 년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사 년 이월 사일자 칼럼의 제목은 Spiritual Humor, 영혼을 웃기는 유머, 영적 유머. 나이가 들어가심에도 늘 어린이 같은 미소 그리고 너털 웃음을 선사하시는 달라이라마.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의 아발로키테시바라, 관세음보살 현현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것이다. English for the Soul, Spiritual Humor, 영적인 유머, 영혼을 웃기는 유머. The secret of a good sermon is to have a good beginning and a good ending, and to have the two as close together as possible. 훌륭한 설교의 비밀은 멋진 시작과 멋진 끝, 그리고 그 둘을 가장 가깝게 하는 거다. The secret of a good sermon is to have a good beginning and a good ending, and to have the two as close together as possible. 실제로 하느님 연기도 멋지게 펼친 바 있는 코미디언 조지 번스의 재기 넘치는 quip, 신랄한 경구. 좋은 설교가 뭐 별거 있나요? 우선 관심을 집중시키고 짧게 요점을 전한 뒤 찡하게 끝맺는 겁니다. 시작과 끝 그 사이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죠. 그런 말이죠. 이십 년 넘게 대학에서 대중연설, public speaking을 가르쳐온 이 사람도 짜릿하게 공명하는 멋진 말씀입니다. 비단 설교만 그런 게 아니죠. 진리를 제대로 전하는 말씀들은 대부분 짧고 명쾌하죠. 그저 모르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길게 늘어놓는 것이죠.
부처가 뭡니까? 똥막대기, 간시궐, 선문답의 전형이죠. 연꽃 하나 들어 올리면 그만인데 굳이 뜰 앞의 잣나무, 정전백수자 그렇게 호통치는 것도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부처가 뭡니까? 몰라, 혹 만나거든 죽여버리게, 봉불살불, 점입가경, 흠칫, 아니 무슨 말씀을 이리도 거칠게. 사실인즉 따로 어떻게 전할 도리가 없기에 하는 말씀이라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부처란 상을 깨어 부수는 방편이라 설명해버리면 그만 싱거워집니다. 그래서 그냥 몰라 입니다. 진리란 딱히 무거울 이유가 없죠. 본래 무게도 없고 모습 또한 따로 있지 않기에 진리는 가벼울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서로 나누기도 좋죠. Angels can fly because they take themselves lightly. 천사들은 스스로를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나를 수 있는 것이다. 가벼워야 나릅니다. 그렇게 우리를 가볍게 해주는 영어 문장 몇 개 더듬어 봅니다. How do you make good, how do you make God laugh? Tell him your plans. 하느님을 웃기는 방법은 당신 계획을 말해보세요. How do you make God laugh? Tell him your plans. 내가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계획을, 계획을 소상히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과연 뭐라 하실까요? 가소롭다는 말이 가소, 말 그대로입니다. 진짜 웃게 해드리는 셈이죠. 아주 짧은 대화 속에 Thy will be done. 당신 뜻대로 하소서라는 아멘 의 참뜻이 진하게 우러나는 영혼의 유머인 것이죠. 하느님을 웃기는 방법은 당신 계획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How do you make God laugh? Tell him your plans. Forgive, O Lord, my little jokes on thee, and I will forgive thy great big joke on me. 용서하소서 주님, 당신께 대한 저희 작은 농담을, 그럼 저도 저에 대한 당신의 큰 농을 용서하리다. Forgive, O Lord, my little jokes on thee, and I will forgive thy great big joke on me. 저명한 미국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의 은근히 의미심장한 시귀인데요.
사람인 제가 만물의 창조주이신 주님께 감히 조그마한 농담하니 용서하십시오. 그래야 저도 주님께서 저를 데리고 노시는 그 큰 장난을 용서해 드리죠. 사람의 사람된 어쩔 수 없음, 그 실존적 한계를 인정하면서 동시에 조물주의 커다란 농담인 나라는 인간을 제법 깊게 관조하는 시인의 영적 유머, 곱씹을만 하지 않은가요? Self-deprecating humor, 자기를 비하하는 것이죠. 나라는 존재, 내 존재 자체가 joke, 농 아닙니까? Forgive, O Lord, my little jokes on thee, and I will forgive thy great big joke upon me. Seen on a restroom wall, God is dead, Nietzsche. Below that was written, Nietzsche is dead, God. 어느 화장실 벽에 붙은 글, 신은 죽었다, 니체. 그 밑에 붙은 글, 니체는 죽었다, 신. Seen on a restroom wall, God is dead, Nietzsche. Below that was written, Nietzsche is dead, God. 니체가 죽었다던 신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이제 니체도 죽었다고 답장낙서를 붙이셨다니. 하긴 니체가 죽었다는 신은 실존하는 신이 아닌 사람들이 지어내고 만들어낸 수많은 허상으로서의 신들이 아니었던가. 그러니 진짜 신의 건재는 당연한 귀결 아니겠는가. 신은 죽었다던 니체는 가도 신은 건재하느니라. What's your take on this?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혹시 프랑스 철인 볼테르의 절묘한 말씀 기억하시는지요? God is a comedian playing to an audience too afraid to laugh. 신이란 겁에 질려 웃지 못하는 청중을 웃기려 드는 코미디언이다. God is a comedian playing to an audience too afraid to laugh. 니체는 죽었다고 말하는 코미디언이 바로 신이라는 것이죠. The phrase that is guaranteed to wake up a congregation during a sermon and in conclusion, 설교 중 잠들어 있는 청중들을 확실하게 깨우는 문구. 그리고 결론은 The phrase that is guaranteed to wake up a congregation during a sermon and in conclusion.
그럴 거면 아예 처음부터 결론만 말하면 될 것을. 그래서 불경의 으뜸이라는 반야심경은 아예 서두에 결론을 말하죠. 핵심을 찌르기에 심경, Heart Sutra입니다. 색즉 시공, 공즉 시색. Form is empty, emptiness is form. 진작 결론부터 말할 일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in conclusion, 들을 귀 있는 사람이라면 바로 듣고 알 일입니다. Whoever has the ear to hear, let him hear, let her hear. 예수님 말씀입니다. 옴. 유머는 언제든지 정곡을 찌르죠. 그리고 실존의 그 맨 밑바닥을 진동시키는 것이죠. 하느님을 웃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대가 가지고 있는 계획을 한번 말해보게. 짧은 표현인데 너무나도 심오한 것이죠. How do you make God laugh? Tell him your plans. 그대가 뭔가 계획하고 뭔가 도모한다 할지라도 모든 것은 하느님의 뜻이라네. 그런 의미심장한 설교를 단 하나의 질문과 단 하나의 답변으로 모두 아우르는 것이죠. How do you make God laugh? Tell him your plans. 그렇게 짜릿한, 그래서 달라이 라마께서 이렇게 어린이처럼 박장대소할 수밖에 없는 spiritual humor, 영적인 유머, 영혼을 웃기는 유머. 영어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이어지는 것이죠. Cheers.